안녕하세요 여러분, 콩파예요.
콩콩이에요.
드디어 웨폰파이팅 시뮬레이터 leaderboard가 오늘 리셋되었습니다. 그래서 콩콩이와 함께 콩파가 랭킹 몇 위까지 했는지 확인하고 한번 랭킹에 따른 보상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출발!
출발.
콩콩아, 콩파 무한타워 몇 등 했는지 한번 확인하고 보상 받아볼까?
왜? 응.
콩파가 원래 이십사 위였잖아, 맞지?
응.
이십사 위를 유지했을지 아니면 밀렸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자!
그래.
콩콩아, 새로 무한타워가 리셋이 됐는데, 오, 벌써 사람들이 백십사 층, 백십구 층, 백삼십육 층까지 갔네 벌써.
왜?
맞지?
응.
대단하다. 한번 콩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콩파 이십사 위였는데 삼십일 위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삼십일 위면 삼십 케이에 실버 코인을 주네요. 오, 한번 받아볼까? 콩콩아?
응.
자, 받아보겠습니다. 오, 삼십사 케이가 됐고, 어, 그러면 챔피언, 콩콩아, 챔피언 벨트 주는 거 아니야?
어.
한번 해볼까? 일단 타워 리더, 무한타워에서 오십 위 안에 들면은 타워 리더 일 단계를 주는데, 앞으로 타워에서 얻는 실버 코인을 십 퍼센트 더 얻을 수 있네요. 와, 좋다, 맞지?
응.
그리고 챔피언 벨트. 어, 이거 왜 안 돼? 여러분, 이 챔피언 벨트는 오십 위 안에만 들면 주는 게 아니라 그 시즌에서 우승을 해야지만이 주는 거네요. 아, 콩파 아쉽게 챔피언 벨트는 얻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콩콩이는 무한타워에서 오십 위 안에 들지 못했는데 오십 위 안에 들지 못하더라도 한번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콩콩아, 콩콩이 것도 한번 확인해 볼까?
왜? 응.
자, 여러분, 콩파가 지금 콩콩이 계정으로 접속을 했습니다. 콩콩아, 오, 콩콩이도 무기 좋네.
응.
이야, 자, 콩콩이 것도 한번 확인해 보자.
그래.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콩콩이는 오십 위권 밖인데 그래도 보상을 주네요. 이십 케이에 보상을 주네요. 근데 다음 시즌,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시즌에 보상은 실버 코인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 십오 케이밖에 안 주네요. 일 등을 해도 좀 많이 떨어졌다, 맞지 콩콩아? 오십 위권 밖에서는 육 케이. 자, 어쨌든 여러분, 이 leaderboard 안에 랭커에 들지 못하더라도 이 실버스톤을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열심히 해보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콩콩이와 함께 룰렛, 룰렛 게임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돌릴게 콩콩아.
응.
자, 뭐가 나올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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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안돼 안돼. 아, 큐아이.
큐아이도 좋잖아.
어, 큐아이도 괜찮죠. 다 두 번째, 두 번째 또 돌립니다. 스핀 다섯 개 한 번에 다 돌릴게요. 짠짠짠짠짠.
아깝다.
스프링스톤. 어, 아깝다. 자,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갑니다. 오오오, 뭐지? 오, 대박이다, 대박. 여러분, 이거 뭐지? 오, 익스피리언스 부스트 얻었습니다. 이게 얼마짜리지? 오, 이백구십구짜리, 이백구십구 로벅스짜리 두 개 얻었습니다. 대박인데? 자, 갑니다. 네 번째, 네 번째. 아, 큐아이 십 케이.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이거 일 점 오 퍼센트짜리 걸리면 대박인데? 일 점 오 퍼센트짜리 걸려라. 일 점 오 퍼센트짜리. 일 점 오 퍼센트짜리. 오, 행운. 행운 부스터도 괜찮아. 행운 부스터도. 오, 행운 부스터 두 개 얻었습니다, 여러분. 이 행운 부스터도 로벅스로 사면은 백사십구 로벅스죠. 자, 오늘 콩콩이와 함께 룰렛도 돌려보고 무한타워 보상도 한번 받아봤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